가볍게 즐기는 압도적 퍼포먼스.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50 시리즈를 탑재하여 더욱 강력해진 2025 그램 프로 AI 17 모델을 소개합니다. 프로의 정점, GPU 탑재로 완성. 엔비디아 블랙웰 기반의 지포스 RTX 신시리즈 노트북 GPU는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혁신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gaming을 위한 최적의 속도와 뛰어난 비주얼. DLSS 4는 렌더링 기술로 AI를 사용하여 FPS를 높이고 latency를 줄여줌과 동시에 이미지 품질을 향상시켜줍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200H 시리즈 프로세서. 고성능을 위해 탄생한 강력한 200H 시리즈 CPU. 프로다운 멀티태스킹과 높은 생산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억보다 정확한 기록, AI가 대신합니다. 어제 본 유튜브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일 때, 삭제한 초안이 간절할 때, 타임트래블로 사라진 아이디어를 붙잡아 보세요. PC 화면은 이미지로, 내가 본 영상 속 음성은 텍스트로 기억해 그램 챗에서 키워드만 입력하면 AI가 PC 화면을 빠르게 찾아줍니다. 그램으로 만나는 세상의 지식을 담은 AI, 그램 챗 클라우드. 또 하나의 AI, 윈도우 코파일럿. Cooling fan 날개 개수 236개. 고성능 작업을 도와줄 더욱 강력해진 메가 dual cooling fan. 프로급 성능을 받쳐줄 강한 체력은 필수입니다. 더 풍부해진 유량의 메가 dual cooling fan이 작업을 더욱 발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최대 27시간 사용시간. 90Wh 대용량 배터리. AI를 만나 최대 27시간까지 오래 쓰는 배터리. AI가 사용 패턴에 맞게 배터리 충전량과 충전 속도를 조절해줍니다. 초경량이지만 배터리만큼은 대용량으로 영감이 떠오르는 순간 어디서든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 최대 144Hz 주사율과 넓은 화면으로 크고 선명하게 끊김없이 부드러운 144Hz의 고주사율이 사로잡는 시선. 어떤 움직임도 생생하고 또렷하게 보여주는 WQXGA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144Hz 고주사율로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 400니트 어느 곳에서나 또렷하게. WQXGA 고해상도 그램챗 문서 영상 작업을 동시에 anti-glare 빛반사를 줄여 화면을 온전히. 더블 우퍼 스피커. 강력한 베이스로 탄생한 프로급 음질. 프로답게 더욱 강력해진 더블 우퍼 스피커를 느낄 수 있습니다. 기본 우퍼 대비 약 1.9배 늘어난 울림 공간이 선사하는 베이스로 음악부터 영화 속 대사 디테일한 부분까지 실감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초경량 휴대성. 이 모든 것 여전히 그램답고 가볍게. 그램 프로만이 가능한 고성능과 AI를 담고도 여전히 가벼운 무게는 잃지 않았습니다. 편리하고 긴밀해진 연결. 모바일 OS 한계를 뛰어넘고 연결성이 강화된 LG 그램 링크를 만날 수 있습니다.
통화 카메라까지 그램으로 연결되어 유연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기능을 한 곳에서 마이그램. 함께할 때 더욱 빛나는 엑스볼버즈. A부터 C까지 필요한 건 모두 갖췄습니다. 슬림한 바디 속에서도 다양하게 연결 가능한 포트 덕분에 별도의 허브 같은 게 필요 없고 자체만으로 높은 호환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1. USB-A 포트 2. 헤드폰 포트 3. HDMI 포트 4. USB-C 포트.